음성군 삼성면 주민과 함께하는 열린음악회가
가슴에 파편처럼 또 사랑이 남아
오늘 9월 16일 토요일 삼성면 체육센터에서 화려하게 펼쳐집니다.
그리움이 돼버린 사람아,
이날 행사는 삼성면 주민자치회 주최 주관으로 진행됩니다.
눈앞에서 멀어지면 사랑도 멀어지나 여자의 마음을 울리네.
이날 행사는 오후 2시부터 1부 작품 발표회, 2부 개회식, 3부 주민총회, 4부 주민노래자랑 초대가수 공연으로 진행됩니다. 사회 이병철,
기다리다 지쳐서 빨갛게 빨갛게 물이 들었나 내 가슴에 피어있는 동백꽃 연정.
당신 때문에 정정아, 노을 한규철, 영암도 노수영, 동백꽃 연정 김유리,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랑 이새벽이 출연합니다. 음성군 삼성면 주민과 함께하는 열린음악회 2023년 9월 16일 토요일 삼성면 체육센터에서 만나요.